네, 여러분, 드디어 두 기사가 만났습니다. 갑조리그 4라운드 주장전 구쯔하오 대 신진서가 만나게 되었는데요. 신진서 선수, 구쯔하오 선수에게 갚아야 할 빚이 있죠. 바로 지난번 랑커배에서 결승전 1국을 승리하고 나머지 두 판을 모두 빼앗기는 바람에 구쯔하오 선수에게 랑커배 결승 우승 트로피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요, 반드시 구쯔하오 선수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텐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국이 아주 기대가 컸던 그러한 대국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기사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쯔하오 선수가 흑이고요. 신진서 선수가 백입니다. 자, 지금 서로가 화점을 하나씩 차지하고 소목도 차지했어요. 그리고선 붙여두고 있는 구쯔하오 선수입니다. 자, 구쯔하오 선수가 워낙 기본기가 출중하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는 뭔가 구쯔하오 선수를 쉽게 이기려면 흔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걸쳐 갔고요. 이곳을 붙여 뽑기 해놓은 다음에 자, 지금처럼 두었습니다. 자, 이 진행 여러분 많이 익숙한 진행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은 너무나도 평범한 진행이에요. 이렇게 평범하게 두어서는 신진서 선수가 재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먼저 흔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가는 거예요. 구쯔하오 선수도 신진서 선수를 평가할 때 이러한 평가를 내린 적이 있습니다. 초반에 신진서를 앞서갈 수는 없다. 그렇다면 세 집, 네 집 분리하더라도 내가 바둑을 이길 수 있는 중반전을 만들어내는 것이 신진서하고의 승부에서의 가장 중요한 그러한 키포인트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선수도 초반만 버티겠다라는 심정으로 바둑을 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의 이 선택 아주 좋았고요. 지금 이곳으로 걸쳐왔어요. 붙여 뻗기 해놓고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요. 보통 또 이렇게 지켜둘 수 있는 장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신진서 선수 이 바둑 기세로 두어 갑니다. 자, 이제 또 협공을 했어요. 물론 이렇게 협공해야 되는 자리긴 하지만 이게 기세고요. 자, 이 장면에서 또다시 이렇게 양협공을 하니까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기 붙여두고 이렇게 두는 수순 많이 보셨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요, 정말 화가 단단히 났었다라는 게 여기서 그대로 증명이 됩니다. 자, 이곳으로 손을 빼고 흑돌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황당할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바둑을 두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선 일단 이런 식으로 두어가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내가 잘 두고 있는 건지 잘못 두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신진서 선수 또다시 기세로 여기 있는 흑돌을 압박하고 있어요.
구쯔하오 선수도 기세로 이제 이곳에 백돌을 하나 제압해두고 있는데요. 자, 신진서 선수 확실하게 이 바둑 컨셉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구쯔하오 선수에게 어떠한 기회도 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 묘한 곳으로 이렇게 공중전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으로 여기 지금 다가서기를 했고요. 신진서 선수도 뛰어나가기 시작하죠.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씌워오니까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죠. 신진서 선수가 쭉쭉 밀어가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딱 지켜두면서 구쯔하오 선수에게 숙제를 내주고 있습니다. 어디 둘 것인지 지금 맞춰보라는 건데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먼저 뒀어요. 자, 이곳을 두었다라는 건 이 돌을 한번 살려보겠다는 뜻인데요. 자, 연결을 하고요. 자, 붙여오니까 젖혔을 때 이렇게 끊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신진서 선수 구쯔하오 선수에게 흐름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곳으로 단수를 쳤고요. 자, 이 장면에서 지금 구쯔하오 선수는 이곳으로 돌려쳤는데 사실 지금은 이곳으로 돌려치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었어요. 백이 이곳을 때리면 이곳까지 단수를 쳤을 때 물론 백이 이렇게 연결해주는 거 흑도 연결해서 백이 먹은 것이 별거가 없어요. 오히려 흑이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 있는 백도를 쓸모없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백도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여기 때려내면서 패를 쓰게 되는데 백에겐 여기 패감이 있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되게 되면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상당히 난처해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패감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구쯔하오 선수는 뒤로 돌려친 거예요. 자, 이곳을 때려냈고요. 자, 이곳 단수 치고, 자, 지금 여길 두었는데요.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넘어갔는데 이 수가 약간 좋지 않았어요. 지금은 뭔가 이렇게 둔다든지 아니면 현실적으로 이런 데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그러한 장면인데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넘어간 수는 약간 마음이 약해졌어요. 신진서 선수가 바둑이 이게 갑자기 좋아지다 보니까 마음이 약해졌는데 이게 왜 마음 약해질 수밖에 없냐면 흑이 지금 곤마가 되었어요. 괜히 움직였다가 사서 고생하고 있는 구쯔하오 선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선수가 마음이 약해져서 이곳으로 넘어갔는데요. 아, 이거 조금 아쉽습니다. 사실 이 장면에선 여기 뭐 이런 것도 괜찮지만 사실은 요렇게 두는 수가 가장 좋은 수였어요. 이곳으로 이렇게 붙여오면 뒤로 후퇴해주고 빠져나가면 이거 서서히 그냥 살며시 몰아가면 좋았어요. 지금 이곳 돌이 옴으로써 전체적인 흐름은 백이 상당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곳을 넘어갔다고 해서 신진서 선수가 바둑이 나쁜 건 아니에요. 지금도 흐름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더 좋게 바둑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던 이 자리를 놓친 게 안타깝고요. 자, 이곳으로 씌워왔습니다. 이제는 이곳 날일자로 파고 들어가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니까 자, 지금처럼 이렇게 두고 있는데요. 자, 이런 자리 뭐 하나 지켜달라는 건데 지금 신진서 선수는 그런데 지킬 마음이 없죠. 일단 들여다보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하나 또 찔러 갑니다. 자, 상당히 날카롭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또다시 손을 빼서 여길 갖다 붙였어요. 자, 신진서 선수가 지금 아주 그냥 바둑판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재밌게 두어가고 있는데요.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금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을 뻗어두고요. 자, 일단 어깨 짚기를 하고 있고요. 자, 또다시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두면서 여기 집을 어느 정도 내어줘도 이미 바둑 괜찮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게 이런 수에서 신진서 선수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입구자로 살짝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날일자로 지금 뭔가 부실하게 넘어가고는 있는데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행마입니다. 그리고 입구자로 하나 뒀어요. 여기 빨리 받아라 이 뜻인데요. 구쯔하오 선수가 먼저 이곳을 붙였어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뻗었는데 이 수가 약간 좋지 않았어요. 지금 어차피 기세로 뒀던 바둑이니까 지금은 아예 이곳으로 들어가 버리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단수치고 막아버리는 수순이 좋아요. 단수치고 지금 이렇게 두면 여기까지 단수를 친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서 바둑을 두게 되면 결국엔 이런 식으로 또 지켜줘야 되는데 여기서 선수를 잡고 백이 또다시 바둑을 두게 된다면 이렇게 두는 것이 상당히 기분이 좋은 흐름이었어요. 그런데 자, 이곳을 뻗었어요. 약간 뒷맛이 나쁩니다. 일단 구쯔하오 선수 여길 갖다 붙이죠. 지금 이쪽 부분부터 뭔가 만들어내겠다는 뜻이에요. 지금 이쪽 부분을 받기도 조금은 애매합니다. 여기 기분이 나쁜 자리를 뒀어요. 자, 그러자 신진서 선수 역시 확실히 이곳을 끊어가죠. 이 돌을 잡더라도 나는 이쪽부터 이렇게 몰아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두니까 구쯔하오 선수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요. 자, 지금 이곳 받아내면 이렇게 끊어서 이 돌 잡는 수가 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끼울 수밖에 없었고요. 자, 이곳을 하나 교환을 해두고 두텁게 막아오고 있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막으니까 자, 이렇게 뛰어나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신진서 선수가 원하는 흐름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인천 상륙작전처럼 딱 두 동강을 내버리겠다는 뜻인데요. 일단은 여길 들어갔어요. 자, 이쪽 돌부터 압박을 들어가겠다는 뜻이죠. 구쯔하오 선수가 막아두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니까 기사리는 확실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쯔하오 선수가 넘어갔어요. 이제 여기 실리도 어느 정도 빼앗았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신이 나죠. 그리고 날일자로 흑돌을 공격해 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하나 단수 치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단수 치고 나오는 수순이 구쯔하오 선수. 정말 위기 속에서 이런 수순을 찾아낸다라는 게 역시 구쯔하오도 대단한 기사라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됐고요. 자, 이곳을 단수 치니까 자, 이렇게 빠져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가 무슨 수가 있냐면요. 여기를 연결하면 지금 뭐 이쪽 부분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연결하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으니까 이곳을 두면 언제든지 이렇게 때려내는 수가 선수가 아니 여기가 이제 이렇게 때려내면서 연결하는 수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이 바둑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두었을 때 하나 더 밀어갔고요. 자, 이렇게 두면 지금 그래서 여기를 더 공격 안 하고 이렇게 지금 어깨를 짚어간 거예요. 지금 몇 선에서 어깨지를 짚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선에서 어깨짓기를 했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신진서 선수. 이미 형세 판단이 거의 끝난 것 같긴 한데, 이거 지금 근데 이렇게 흑집이 커져서는 약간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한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밀어갔는데요. 이수가 지금 이 바둑을 조금 어렵게 만들었어요. 지금은 여길 띄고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게 가장 무난했습니다. 중앙에 집도 어느 정도 생겼고요. 지금 충분히 이렇게 두면 신진서 선수가 앞서가는 바둑인데요. 이곳을 하나 밀었어요. 그러자 손을 빼죠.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연결하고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돌이 한 방에 잡히는 돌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밀어왔는데요. 역시 연결을 하죠. 그리고 뻗으니까 단수 치고 이렇게 지금 반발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를 안 때리고 여기까지 막아갔어요. 구쯔하오 선수 흐름 좋아요. 자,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들어갔는데 여길 들어가게 됨으로써 이제 바둑은 알 수 없는 형세가 되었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지금 여기를 그냥 한 칸 띄워놨으면 좀 더 편안한 바둑이었는데요. 이곳까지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게 이 바둑이 지금 상당히 까다로워졌다라는 거죠. 그러자 구쯔하오 선수 머리를 내밀면서 갑자기 이곳에 돌이 생기니까 여러분 보시다시피 중앙에 있는 백돌이 상당히 엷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신진서 선수가 어쩔 수 없이 하나 받았어요. 뭔가 이 부분에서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두었는데요. 사실 이수보다는 인공지능은 이렇게 씌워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쪽 부분을 들여다보면 연결하면서 이렇게 압박하는 것이 조금 더 공격하는 입장에선 편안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사실 여길 둬도 이 바둑 만만치는 않아요. 신진서 선수가 위기입니다. 지금 이 돌이 워낙 흑이 두텁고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산다라는 것은 결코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상황인데요. 일단 날일자로 뚜어 나가고 있죠. 자, 이건 나와서 이렇게 끊어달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단수치고 여기 호구가 선수니까 이쪽 부분을 받으면 뭐 지금처럼 이렇게 밀고 나오는 수순을 통해서 막으면 단수치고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길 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 나와서 끊어달라는 뜻이었는데요. 자, 일단 구쯔하오 선수 손을 빼요. 자, 이곳으로 밀었다라는 건 여기를 또 뭔가 받아주면 이쪽 부분을 더 강하게 압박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자, 신진서 선수 그렇다고 손을 뺄 수는 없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뭔가 이렇게 두어서 손을 빼고 싶지만 이거 뭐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정말 큰일 납니다. 이 돌도 위험해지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지켜두었는데요. 구쯔하오 선수 파상 공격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두어서는 신진서 선수 정말 대위기에 놓여 있어요. 이 돌이 과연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정말 위기인데요. 랑커배에서도 신진서 선수가 중반까지는 너무나도 뭐 한 6집 반 정도 이기고 있다가 공격당하면서 딱 한 번 공격당해서 그 바둑을 제3국에서 놓치는 바람에 신진서 선수가 안타깝게 준우승에 머물고 말았었는데요. 자, 그 악몽이 다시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자, 이곳까지 공격을 왔어요. 신진서 선수 일단 하나 붙여가면서 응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뻗어두고 있어요. 리듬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냥 뻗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을 하나 또 밀어갑니다. 어떻게 둘 것인지. 자, 지금 치받아 버리고 있어요. 그리고선 이렇게 막아갔는데 지금 분명 흑도 이런 식으로 지키면 여기 백돌이 아직 못 살아 있습니다. 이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요. 이게 마땅히 연결이 잘 안 돼요. 끊어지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돌이 끊어집니다. 그렇다고 여기 끊는 수도 지금 안 돼요. 지금 백 입장에선 상당히 곤란해 보입니다. 자, 그러자 지금 구쯔하오 선수가 또 묘한 타이밍에 여기를 하나 물어봤어요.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데요. 자, 일단 막아두고요. 자, 이곳까지 단수를 치면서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 바둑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선 여기를 하나 두어 나갑니다. 지금 응수타진인데요. 이런 응수타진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빠져서는 자, 이제 결국엔 여기 돌고 돌아서 여길 두지 않았습니까? 이 자리가 이 모양의 급소기 때문에 여긴 둬야 돼요. 그러면 이제 신진서 선수도 여기서 어떻게든 모양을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지금 일단 거길 붙여갑니다. 유일하게 여기가 조금 빈틈이 보이죠? 햇빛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붙여서 이곳 햇빛 보이는 대로 탈출을 하려고 하는데, 자, 일단 뻗어둡니다. 자, 여기 뻗었어요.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묘한 타이밍에 이곳을 끼워 갔는데, 자, 지금 이수가 그래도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이수 지금 여기를 연결하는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흑 입장에서도 상당히 신경이 쓰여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손을 뺐단 말이에요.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 손을 뺐어요. 이거 지금 손 빼도 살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일단 단수를 칩니다. 자, 이곳 단수가 기분이 무지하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 연결하면 전멸이죠. 자, 일단 때려냈어요. 그렇다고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거 잡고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더 큽니다. 돌은 흙이 많지만 이 옆에 부스러기가 너무나도 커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자, 이곳으로 일단 끼웠습니다. 자, 이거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빠져주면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렇게 나가는 수를 또 엿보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곳에 돌이 오면 이렇게 나가는 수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쯔하오 선수 강하게 연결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두었어요. 일단 때려냈고요. 자, 팻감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때렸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물러섰는데 글쎄요, 구쯔하오 선수도 이런데 팻감 쓰면서 조금 더 물어봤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물러섰고요. 자, 여기를 하나 살짝 물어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기분 나쁜 자리를 두기 시작해요. 구쯔하오 선수도 일단 막았는데 여기 백돌이 철벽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끼워서 뭔가 이렇게 수를 내는 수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 이러한 수읽기를 바탕으로 여기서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뻗었어요. 자, 여기 뻗어갑니다. 자, 입구자로 두어 나가긴 하는데, 자, 지금 여기가 여러분 이렇게 찌르면 자, 이쪽을 뭐 연결을 하면 여기 때려내고요. 자, 뭔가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가 지금 약점이 살짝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쪽 부분이 약간 뒷맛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그러한 뒷맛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차렷을 했어요. 차렷해도 가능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두면 여기 끼웠을 때 여기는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뭔가 수를 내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일단은 구쯔하오 선수 이렇게 받았는데요. 자, 이곳을 일단 받았습니다. 여기 나오는 수도 또 노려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일단은 가장 탄력적인 수를 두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뭔가 이렇게 두고 싶기는 한데 여길 두는 순간 상당히 기분이 조금 나빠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면이 상당히 기분이 나빠요. 왜냐면 여길 두면 여기 찌르는 수가 있고요. 자, 이쪽 부분을 두면 여기를 만약에 지키면 여기 끼우는 수가 있죠. 자, 상당히 기분이 나쁜 자리예요. 그래서 여길 또 지켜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런 데를 어떻게든 지금 뭔가 뒷맛을 노려가면서 이쪽 부분을 두는 것을 상당히 노려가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직 백 입장에선 수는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만들어내야 돼요. 자, 지금 이곳 급소치중 왔고요. 막아두니까 자, 이곳까지 교환을 합니다. 자, 이곳 하나 밀고 들어가는 수순 아주 기가 막힌데요. 여기 연결하면 조금 백도 젖혀가는 수도 있고요. 끊어가는 수도 있고 상당히 흑 입장에서도 곤란해 보입니다. 일단 연결을 했고요. 자, 젖혀갑니다. 신진서 선수 뭔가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입구자를 두니까 자, 지금 여길 연결을 했고요. 자, 이곳을 젖혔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연결이 한 번에 되질 않죠. 자, 일단 젖혔어요. 신진서 선수도 젖혔고요. 자, 이곳을 단수 쳤을 때, 자, 여기를 지켜뒀습니다. 신진서 선수. 자, 여길 둬요. 지금 구쯔하오 선수도. 자, 지금 근데 신진서 선수도 여길 두기 전에 지금은 이쪽 부분을 먼저 막아가는 것이 좀 더 흑 입장에서는 골치 아팠던 수순 같기도 한데요. 일단 신진서 선수 시간에 쫓겨서 일단 여길 뒀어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는 이게 더 안전한 수라고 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들여다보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두고 있죠. 지금 여기서 뭐 이렇게 두는 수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요거 이렇게 둬서 이렇게 살아버리면 바로 끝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곳을 두어 와야 되는데요. 아, 지금 뭔가가 있어 보여요. 자, 일단 빈삼각으로 두어 갑니다. 자, 이 수가 또 좋은 수네요. 왜냐면 지금 이쪽을 두면 여길 끼워온 다음에 자, 지금 여길 끊겠다라는 뜻이죠. 그럼 여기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뭔가 이쪽 부분을 지켜야 되는데 자, 이쪽 부분에서 뭔가 수를 만들어 내겠다라는 뜻으로도 보여져요. 이거 걸려든 것 같은데요. 거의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자, 단수를 쳤고요. 자, 이곳까지 연결을 합니다. 자, 이곳을 두니까 단수를 치고 아, 지금 여기까지 연결을 해서는 이게 분명 만들어졌어요. 이거 지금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내려 빠졌을 때요. 자, 여기를 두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를 확실하게 두고 있죠. 자, 신진서 선수가 이 공배를 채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여기를 하나 또 찔러 갑니다. 자, 연결을 하자.
때려내고요. 여기 끼우는 수 있으니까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는 지금 여길 막아가는 수가 가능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길 젖히면 여러분 이렇게 수읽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단수 치고요. 요렇게 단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하나 딱 젖혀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자, 이곳을 끊어야 되는데 이때 여길 하나 찔러 가고요. 흑이 막으면 요렇게 단수를 쳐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둬야 되죠. 백이 빠집니다. 그러면 지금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여기서 둬야 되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자, 이쪽을 때려내는 건 연결하고요. 이곳으로 한 칸 뛰는 건 끼워서, 자, 여기 때려 일선 빠지고요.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순간 백이 오히려 백이 흑을 잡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지금 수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이곳으로 두면 여길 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땐 여길 두고요. 자, 여기 잡아야 될 때 여길 잡는 수가 있어요. 자, 결국엔 이쪽 부분을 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뭐 알기 쉽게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아, 요거까지 교환해두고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거 수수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건 패를 들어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패만 나도 지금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 난리가 나죠. 여기 패감이 많아요. 자체 패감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구쯔하오 선수 당했는데요. 자, 이곳을 역시 막아가죠. 뻗었어요. 이 뻗는 수는 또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길 갖다 붙이죠. 그리고 뻗으니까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가 돌을 걷었는데요. 왜 여길 끊지 못하느냐? 지금 여길 나오고요. 아, 여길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길 끊고요. 자, 이쪽으로 둬야 될 때 이렇게 두는 순간, 자, 지금 여기 단수를 다 못 칩니다. 이렇게 두는 건 너무 쉽게 잡히니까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 먹고요. 자, 이거 뻗으면 여기까지 둡니다. 자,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이곳에 수를 늘릴 타이밍이 없죠. 여기 두 집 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두면 지금처럼 두게 되는 순간 여러분 보시다시피 신진서 선수가 구쯔하오 선수의 돌을 잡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 지금 여길 뻗으니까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어요. 자, 신진서 선수가 드디어 구쯔하오 선수에게 복수다운 복수를 한 그런 멋진 바둑이었는데요. 자, 여러분 이 바둑 어떻게 보셨습니까? 신진서 선수가 구쯔하오 선수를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정말 교과서적으로 보여준 그런 멋진 대국이었는데요. 자, 이 대국은 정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명국입니다. 진짜 잘 둔 바둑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에 신진서 선수의 승리는 뭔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어요. 구쯔하오 선수에게 비록 랑컵의 결승전에서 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갑조리그에서 멋있게 이겨줌으로써 확실하게 신진서 선수가 세계 랭킹 1위라는 점이 이러한 모습에서 증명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갑조리그 4라운드에서 구쯔하오 선수를 꺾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